하우투알리의 정피디입니다. 방금 어, 홍대 연남동에 있는 미디엄스 팝업 스토어에 갔다 왔는데 정말 좋은 브랜드죠. <laughs> 옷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모자 하나 샀는데 사실 티셔츠도 사고 싶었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진짜 보드를 타다 보면은 땀이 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등산용 타올 하기 좀 뭐하잖아요. 무슨 산악회도 아니고. 이렇게인가? 한참 제가 이렇게 보드를 타서 안 그래도 땀이 나는데 그럴 때 한번 이렇게 쓱 닦아주시고 뭐, 뭐 이렇게 이런 데도 이렇게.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킥플립입니다. 킥플립. 제가 많이 고전하고 있는 어, 트릭인데요. 킥플립을 시작한 지 벌써 어, 일 년이 훌쩍 넘은 것 같아요. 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도 제 생각에는 일 년 전에 저의 모습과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모습과 지금의 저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트릭이라고 합니다. 카메라 앞에서 딱 하려고 하니까 너무 의식이 돼요. 제자리에서 좀 몇 번 해볼게요. 킥플립에 사실 이게 알리랑 비슷해요. 원리는 비슷합니다. 알리를 어느 정도 하실, 하실 수 있으신 분들 대략 제 생각엔 데크 한 장 정도 넘으실 수 있다면 시도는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인 원리는 알리에서 똑같습니다. 팝은 똑같습니다. 다만 앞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대각선, 대각선으로, 그리고 보드 밖으로 빠져나가서, 그리고 킥을, 킥을 이렇게, 킥을 이렇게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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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쓱, 쓱, 이렇게 찬, 측. 뒷발에서 팝을 차는 건 똑같아도 앞발의 스탠스, 그리고 나가는, 보드가 바깥으로 나가는 이 동작, 이게 알리랑 다르다 보니까 뇌에서 팝 차는 것도 지금 헷갈려 해요. 앞발과 뒷발의 그 콤비네이션, 얘가 굉장히 헷갈려 합니다. 원래 팝을 알리 할 때 팝을 잘 쳐도 킥플립 할 때는 팝을 어, 뇌 구조를 다시 바꿔야 되는, 쉽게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플립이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공중에서 내 몸이 체공이 좀 길어야지 그 체공 시 플립이 돌 수 있는 시간도 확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플립을 엄청 세게 했어요. 왜냐면은 뭐 처음 피아노를 칠 때도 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너무 의식을 한 나머지 이 앞발에 피, 그 플립이 너무 심하게 들어서 발목이 엄청 아팠거든요. 근데 뭐 어느 정도 처음에는 당연할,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피아노 오래 칠수록 힘, 손가락 힘을 빼고 부드럽게 치듯이 시간이 흐를수록 킥플립도 앞발의 힘을 요령껏 정말 최소한의 힘으로 효과적인, 효과적인 이 플립을 주는 방법을 어, 머릿속 뇌에 이제 입력을, 그 뇌에 그런 그 느낌을 계속 저장을 차곡차곡 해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팝 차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팝 차는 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팝이, 팝이 잘 쳐져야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는 기분이 들거든요. 팝을 딱 소리가 나게 안 차지는 딱 그 영 점 일 초의 그 순간, 아, 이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앞발이 멈추면 안 되죠. 항상 완벽한 타이밍에 팝을 찰 수는 없는 거니까 생각은 들지만 어느 정도 제자리에서 이렇게 성공률이 좀 있다 하면은 주행하면서 해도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게 더 나을 수 있고요. 방금도 제가 작두를 탈 뻔했는데, 자, 작두를 탄다고 해서 처음에는 무서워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처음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스케이터는 그래서 깡이 무엇보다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겁내지 마시고 다칠 수 있는데 그건 스케이터니까 그래요. <laughs> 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킥플립 하려면 얼마나 걸리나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어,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어, 성공률 혹은 어, 일관성에 대한 이야기인데, 킥플립을 처음 성공하는 거는 어, 초심자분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해요. 근데 사실 어, 저의 상황도 그렇고 일 년 동안 고전하는 지금 저, 저도 그렇고 오늘 됐다가도 내일 안 되는 게 킥플립이라서 어, 딱 몇, 얼마만큼 연습해야 킥플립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고요. 다만 적어도 성공률이 열 번을 했을 때 적어도 다섯 번은 해, 해야 내 기술이 아닌가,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내 기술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저의 생각인데 사실 많은, 어, 다른 분들의 의견도 궁금해요. 뭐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킥플립은 처음 성공을 해도 적어도 일 년 이상은 꾸준히 해야 내 기술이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성공률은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러므로 킥플립은 제 기술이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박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뭐 쉽게 할 수 있다, 무슨 소리냐, 난 금방 했다, 난 오십, 오십 퍼센트의 성공률 백 퍼센트까지 금방 나왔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 알-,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그런 분 있으시면 좀 알려주세요, 저 좀. 이렇게 킥플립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도 사실은 제가 이번에 준비 중인 단편 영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본문에 크라우드 펀딩 링크를 통해, 통하셔서 영화에, 어, 작은 도움이라도 주신다면 제가 좋은 영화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만들어가는 영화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후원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는 하우투알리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섯 번을 해볼게요. 몇 번으로 성공하나. 다 안 됐어.